이 맛에 유튜브 하자. 안타깝게도 친구가 회사를 갔다가 온다고 해서 혼자 먼저 호텔에 가는 중입니다. 물을 뱉는 거야, 마시는 거야? 어머나, 여기 대학교의 느낌이 물씬 나는구나. 아, 나도 좋았었는데 이때. 지금 놀았잖아 내가. 진짜 진짜 술 많이 마시고 진짜 열심히 놀았을 거야. 아, 됐다. 그렇지. 오케이. 이건 뭐야? 날아서 준 건가? 오! 오, 테라! 이건 뭐니? 누구세요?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우와, 이거 뭐야? 비밀의 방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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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떡해? 나 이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직 친구가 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 먼저 수영을 하러 갈 겁니다. 나밖에 없잖아. 나밖에 없어. 진짜 나밖에 없어. 미친. 미친, 미친. <laughs> 나밖에 없어. 이 수영모는 다이소에서 샀습니다. 눈이 많이 올라갔는데? <laughs> 뭐 어때?
Long time no see. Oh, a blocked train the other day.
Voices sound, we cannot sing.
<gasps> 와, 예쁘게 나온다. 이거 풀이 있어서 그런가? 이렇게 보여주면서 청소한 척, 오케이? 아, 민망해. 웬일이야. 어머, 너무 예쁘잖아. 웬일이야, 너무 예뻐. <gasps> 아니, 김현지 왜 빨리 안 오냐고. 와, 뭔, 씨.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예뻐. 그러니까 여기서 결혼식을 하지. 아까 그거 아니야, 결혼식 하는데.
어머, 신부가 너무 예쁘다.
배우 아니야, 배우? 와, 진짜 너무 예쁜데?
신부가 어쩜 저렇게 예쁘니?
이건 또 뭐냐? 우와, 여기 힐링하러 오기 딱인데? 아, 엄마 데리고 올걸. 미안하다, 현지야. 우와. 여기서 사진 예쁘게 나오겠다. 너무 좋다. 이거 뭔지 알죠, 이거? 그 뭐라 해야 되지, 이거? 그 숲의 아이. 나라나, 나라나나나나나. 우와. 뭐야, 이거 뭐야. 어디서 물소리 나. 미치겠다, 진짜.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하잖아. 알죠, 뭔지. 라비돌 등산 안내도? 완마, 내가 족저근막염인지 뭔지 그것만 아니었으면 여기 싹 올라가가지고, 어? 이거 봐, 계곡 소리 나. 너무 좋아. 아, 이런데 아빠도 완전 좋아하는데. 아니, 아침에 수영을 하고 사우나를 해서 그런지 얼굴이 붓기가 쫙 빠지고, 지금 이거 봐요. 난리파. 여기 거짓말 안 치고 모든 데가 다 이쁘게 나와, 사진이 진짜. 막 이렇게 이렇게 찍어도 이쁘고 이렇게 찍어도 이쁘고. 아, 다리 아파. 내 집에 온 걸 <laughs> 환영해. 야, 너 깜짝 놀란다고.
진짜 그 정도야?
아니, 모르겠다. 갑자기 너가 그 정도냐고 모르니까 약간 마음이 쪼그라드는데, 근데 나는 만족스러웠어. 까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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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서.
개 좋아. 진짜 좋다.
그치?
이미 다 찍었지?
찍었지?
오, 야, 대박.
야, 이쁘지? 야, 여기 봐.
야, 대박.
여기 보라고. 여기 골프장이라고. 이거 봐봐.
미쳤다.
미쳤다?
야, 대박이야. 야, 대박이다.
미쳤지? 야, 여기 봐, 저수지.
야, 미쳤다.
미쳤지? 저수지 view. 여기 <laughs> 골프장 view. 나도 야외에 이렇게 넓은 호텔 있는 건 처음 가봐.
어, 나도.
확실히 수원 쪽이니까 이렇게 넓게 쓰는 것 같아. 서울이면 이거 택도 없지.
아, 야, 진짜.
야, 이거 얼마야 이게 서울이면.
어.
완전 좋지.
야, 근데 약간 시골이긴 시골이다.
라라 이 맛에 유튜브 하재.
야, 대박이다.
야, 좋지. 너무 좋지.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 이거 재밌다. 이거 해볼게. 야, 현지야, 이게 왜 안 되냐? 야, 이게 왜 안 되냐? 야, 이거 오오오오오. 야, 이거는 내 마음처럼 안 된다. 야. 진짜 좋다. 너무 좋다. 아, 너랑 여기를 이런 데를 오다니.
그니까.
아니, 어떻게 중학교 때 친구인데 한 번도, 지금 나이가 몇 갠데 한 번도 같이 여행을 간 적이 없냐?
야, 진짜 우리 진짜. 진짜. 근데 내가 가는 거 싫어해.
내가 밤을 본 곳을 알려주지. 야, 여기 젖었냐?
아, 티 안 나.
아, 그래? 야, 여기야, 여기. 여기 밤 엄청 많아.
어, 너무 귀여워.
밤이랑 도토리도 있어.
야, 나 진짜 날씨도 지금 너무 좋다.
그지? 야, 이거 봐.
비 올까 봐 걱정했었는데, 어머!
여기서 뭔가 요가할 것 같지 않아?
딱이야.
요가 매트 깔아놓고.
딱이야, 딱이야. 야, 미라 너무 예뻐.
그래?
진짜.
누굴까, 저 사람. 도대체 누구지?
왜 저렇게 뻘거벗은 사람 만나냐?
<laughs>
일하고 바로 해야 돼. 야, 일 없어지고 뛰어야 돼.
일 없어지고 뛰라고?
어, 일 없어지고.
됐나?
아, 뭐야.
왜?
아.
왜? 장승 마냥 우뚝 서 있는데 <laughs> 뭔 소리야? 무슨 일이 없어지고 뛰어?
야, 아니, 그냥 대박.
<laughs> 야, 이 무슨, 야, 땅에 꽂혔구만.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어, 야, 됐다. <laughs> 야, 옷이 어디까지 올라간 거야?
개더럽다. 진짜 이것도 치워.
우와. 아니, 이거 시시코너에 있는 피자 아니냐고.
진짜.
와.
야, 아니 피자 이거 뭐야? 나 저쪽에 맨 끝에 앉아있는 여자애 몰랐어. 제가 무슨 아이브에 뭐래.
리즈?
응, 몰랐어. 나 20살이야? 야, 왜 이렇게 먹어? 나 라이브 다 했다.
뭐부터 할래?
야, 이거 해보자.
이거? 엄청 무섭대.
무서워, 갑자기.
떨려. 뭐야, 근데 3D면 안경 써야 되는데, 이거.
없어, 안경이. 어쩔 수 없다. 하자, 그냥. 한다.
뭐야,
준비됐어?
안경 진짜 없어? 원래 이거 안경 끼고 하는 건데? 너 안 보이지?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빨리 껴.
어디? 아, 여기네. 아, 깜짝이야. 야, 니 때문에. 그치?
아, 됐다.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야, 나 진짜.
아, 야, 바람 불어, 뒤에서. 아, 어지러워. 너 공황상태야.
나 공항. 소리가 나.
야야야야.
지금 공항에서. 야, 진짜 공항에서.
작은 강아지도 당신이 비웃을 지경이군요. 지금 하는 건가? 하는 거 같은데?
야, 이거 조심해.
아, 너무 약해. 짜증나.
야, 몸빵으로 해봐. 몸빵으로 그냥.
몸빵?
어.
몸빵이 뭐야?
몸에 힘을 주면서 쳐봐.
아, 뭐야.
야, 903년 사람 뭐야? 야, 아까보다 높네.
그래? 너 아까 어디셨어?
아까 500 몇 대였던 것 같은데?
아, 진짜? 야, 너 해봐.
어. 아니, 나 지금 편의점 잃었어.
이게 뭐냐?
아니, 너무 빨라. 야, 진짜 장난 아니라 너무 빨라.
뭐 이불 정리까지 해놨어. <laughs> 아니, 이불 정리 왜 한 거야? 좋다. 미쳤다. 와, 야, 뭐야.
택시 타러 갔다고요.
까르르 까르르. 와, 재밌게 놀았다. <laughs>
난 이런 거 못하겠어.